안녕하십니까. 대한노인회 중랑구지회 경로부장 홍만종입니다. 직접 인사를 드리고 교육 진행을 해야 하나 코로나19로 인해 비대면으로 교육하게 되면 양해의 말씀을 드립니다. 최근 회장 선거에 관한 민원들이 접수되는 바 경로당 회장 선거 진행에 대하여 교육을 준비하였습니다. 오늘 교육 내용을 잘 숙지하여 경로당 회장 선거 시 민원이 발생되지 않도록 유의하여 주시기 바랍니다. 그럼 지금부터 시작하겠습니다. 경로당 회장 선출은 상급회 규정에 따라 공정한 선거를 해야 하며 공정한 선거가 어렵다고 판단 시에는 지회에 선거를 의뢰할 수 있습니다. 회장 선거는 임기 만료일 전 60일부터 임기 만료일 10일까지 총회를 실시해야 하고 재선거 및 보궐선거는 사유가 발생한 날로부터 60일 이내에 실시해야 합니다. 또한 선거 후 후보 측에서 불법 선거 의혹을 제기하였을 경우 지회는 즉시 불법 선거 조사 후 불법 사실이 확인되면 재선거를 할 수도 있습니다. 다음은 선관위 구성 및 선거 공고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선관위원 구성 완료 후 선관위원은 선관위원 공고 및 선거일 공고해야 하며 선거일 기준 10일 전에 선거일을 필히 공고 후 선거인 명부를 작성하여 선거일 5일 전에 확정해야 합니다. 다시 말씀드리지만 총회일 기준 10일 전 공고 및 선거일 5일 전에 명부를 확정하시기 바랍니다. 선거인 명부 작성 시 특별회원은 선거에 참여가 불가능하니 회원 명부를 정확하게 작성하여 민원이 발생하지 않도록 신경 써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다음은 총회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첫째, 총회는 정회원 2분의 1 이상 참석해야 성립되므로 만약 정회원이 2분의 1 미만 참석 시 총회를 다시 실시해야 합니다. 둘째, 총회 시 비밀 투표를 원칙으로 하며 단독 출마일 경우 무투표 당선되오니 업무에 착오가 없도록 참고해 주시기 바랍니다. 셋째, 임원 구성은 총회에서 정회원의 위임을 받아 신임 회장이 임원을 선임하여 이사회 보고 후 경로당 운영을 해주시기 바랍니다. 마지막으로 회장 선출 후 지회 제출 서류에 대하여 안내하도록 하겠습니다.
지회 제출 서류는 이력서 일부, 주민등록등본 일부, 주민등록증 사본 일부, 회원명부 일부, 전임회장 노인여가복지시설 신고필증 원본, 전임회장 고유번호증 원본, 총회회의록 일부, 경로당 도장을 지참하여 지회에 방문하여 주시면 됩니다. 짧은 시간이지만 고생하셨습니다. 다음에 보다 알찬 교육으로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